패자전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폴라나이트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최용화 선수입니다.
LGIM 용화,
최지성 선수의 초반 공격 의도 확인하자마자 광전사 하나를 상대방 본진 쪽으로 보내서 세계 일꾼을 잡아내는 성공을 했죠. 초반 주도권을 최용화 선수가 잡고 1승 따냈습니다. 이에 맞서는 파란색 테란 최지성 선수.
StarTale Bomber.
먼저 노림수를 두고 나왔는데 상대들이 준비를 잘해가지고 나왔어요.
네, 뭐 최지성 선수는 시즌 파이널을 우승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계속 경기를 했죠. 근데 일찍 탈락하고 시즌 파이널 못 간 선수들 뭐 했겠어요?
네.
모여서 시즌 파이널 보면서 야 재밌다 잘한다 이러고 끝나지 있을 리가 없어요. 보면서 아 다음에 어차피 32강 나도 코드 S 올라갔으니까 만나면은 요렇게 해야지. 그거 연구 계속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분석당한 우승자가 어쩔 수 없이 넘어야만 하는 정말 시련입니다.
네.
그 시련의 산이에요 지금은. 그렇죠.
그렇죠. 오늘 이 H조 경기하면서 선수들 최지성 선수를 1순위로 준비해서 좀 맞춰서 지금 나왔거든요.
그럼요.
예, 워낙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선수고 최근에 잘한 선수다 보니까 자, 거기에 좀 피해를 보고 있는 최지성 선수입니다. 더욱 발전해야 돼요. 예. 자, 맞춤수 들고 나와도 안 통하게 새로운 걸 보여줘야 되는 최지성 선수고요.
이번에는 평소에 자신의 색채와 약간 다른 모습을, 어우, APM 막 500을 향해 가고 있는 최지성 선수인데, 예, 막 빠르게 빠르게 막 일꾼 나누고 막 컨트롤하면서 준비해온 빌드는 선가스.
<laughs> 예.
네.
그렇죠.
최지성 선수가 보통 토스전 하면은 바로 앞마당 사령부 바로 지는 속칭 땡더블을 하거나 아니면은 사신을 하나 찍으면서 반으로 더블을 하거나 거의 이지선다였습니다. 요런 예, 선가스 플레이 되게 오랜만에 한다는 느낌 들고, 여기 수정탑 짓나요?
그렇죠.
오, 이게
여기 뭐야? 좀 전진 우주관문
위로 지금 돌아갔습니다. 지금 12시 쪽으로 뒤를.
느낌 좀 나는데요?
야, 여기서 좀 흔들 준비 좀 하고 있는데 오히려 칼을 먼저
네.
이거는
최용화 선수가 이번에 빼려고 하고 있어요.
이 맵이 뒷마당, 앞마당 쪽에 이제 광물 뒤쪽 언덕 아래로 돌아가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참 저기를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그 지역에 딱.
네.
네, 진짜 절묘한 그림인데요. 이거는 테란이 여기 정찰 안 해도 토스 본진만 가봐도 이거는 무조건 들킵니다. 왜냐면은 이게 두 번째 수정탑이 여기 지어진 거예요. 예, 수정탑 개수 조절 이런 거 페이크 모션 전혀 없이 그냥 대놓고 올인성으로 예, 저기다가 수정탑을 지은 거기 때문에 건설 로봇이 토스
근데 네.
네.
기진에 가보면 이건 무조건 들릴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안 가잖아요, 근데.
지금 아마 움직이지 않아요.
예, 근데 선가스를 하면 테란이 기본적으로 가난하기 때문에 정찰 건설 로봇을 안 뺍니다.
네.
예.
발견만 하면 이거 지뢰 뽑으면 예언자 그냥 맞거든요.
그렇죠.
근데 발견할 가능성이 정말 낮습니다.
이야. 자, 지금 지어지고 있고
네,
네.
여기다가 추가 수정탑까지 올라갑니다.
진짜 이거는 지뢰
지뢰
어우.
딱 한 개면
뽑는데요? 네. 뽑아요.
예?
뽑고, 네.
네, 우선 생각 들어보 보진 않았는데.
네, 여기서 바이킹까지 뽑으면 돼.
예, 진짜 이건?
<laughs> 선 바이킹, fast
네.
예, 위에 우주
바이킹.
<laughs>
네.
관문에 지금 카운터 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예언자 찍고.
네. 그거는 우주관문 빼고 못 이기는 빌드.
예.
네.
<laughs> 하지만
그렇죠.
야, 여기서
우주관문은 확실히 잡을 수 있어.
네.
예.
자, 위로 지금 D를 노려서
자, 일단 그래도
네.
이득을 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어쨌든 지뢰는 그냥 뭐 범용적인 수비용으로 일단 하나 뽑은 지뢰이기 때문에 예언자가 온다는 확신은 아직은 없는 상황이긴 하죠.
이건 모선핵 정찰하는 거, 예.
예, 아래쪽에 박았잖아요. 예.
모선핵 정찰하는 거 잡으려고 지뢰를 저기다가 하고 너무 빨리 뜹니다. 이거는 해병이랑 싸워도 잘하면 이길 수 있는 화력.
네.
5분, 5분 5초.
그렇죠.
해병이랑 싸워요. 이겨요.
네.
이겨요. 이겨요.
어우, 거기에
추적자
이거
추적자까지 왔어요.
봤고요.
예언자 이겨요.
아, 최지성!
최대한 지뢰 옆으로, 지뢰 옆으로. 제발 내가 죽더라도 다잉 메시지.
아!
하나! 이거 대박이네요!
아! 다잉 메시지가
야, 예언자에 떨어졌어요!
네.
나는 죽어도 너는 죽인다.
그렇죠. 아, 이게 둘 중 하나, 아, 이쪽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수비가 됩니다.
참. 의심을 했어야 되는데.
예. 아, 왜 절로 가지 했는데 이 타이밍에 나와 있었어요.
네. 의심을 했어야 되는데.
네.
아, 2타.
다음은 일단 공호.
예.
일단 해병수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우주관문 유닛 계열에 예, 이 러시는 나쁘진 않은데 후리
바이킹 찍혔잖아요. 근데 바이킹 추적자 왔고요.
예.
누구를 때리느냐?
하나,
공어.
아.
아우! 야, 이거. 자, 위로 이제 바이킹 나와서 충분히
두 번째 지뢰 바이킹.
예.
정리가.
건설 로봇 많이 상하게 상했어요. 그래도.
예.
예, 하나 좀 잡아내고요.
일단 어우, 예, 올인은 안 될 정도의 사이즈로 일단 막히고는 있습니다.
어!
토스 병력이 누적이 안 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건설 로봇을 조금 죽인 게 내가 이게 이 상태에서 운영을 가도 되는 정도인지 아니면은 아, 이건 주사위는 던져졌다. 어차피 여기서 포기하면 못 이긴다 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정도인지 최용화 고민이 많을 거예요.
네.
그렇죠. 자, 일꾼 지금 못 찍고
예?
네.
공격 병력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건 더 몰아치는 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최용화.
지뢰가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detecting 수단이 아예 없으니까 지뢰 결과가 이렇게 맞잖아요.
예. 예.
예, 맞고.
아! 네.
아.
아.
아하.
자, 작전을 걸어봤습니다만 나와
예.
야.
있는 이 한 방의 지뢰 때문에.
네, 진짜 이거 지뢰 역대박 어떻게 나오지 않는
예.
예.
이상은 답 없어요.
예.
아.
본진 6시, 예, 본진 맨 아래쪽 구석에서 죽었던 마지막 해병. 그 해병의 다잉 메시지가 영웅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진짜.
거기서 그 중간에 끊겼으면 거기 가지도 않죠. 예, 그거 하나 잡아내기 위해서 지금 내려갔다가 상대방의 지뢰에 자, 의외의 타격을 맞으면서 의외의
네, 이거.
네.
예언자가 터졌죠.
네.
최용화 선수, 이거는 판단이 멈춘 겁니다. 더 이상 뭘 해야 이길 수 있을지 판단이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광물이 모일 때마다 공허 하나씩 찍을 뿐. 차광쿨이 돌아올 때마다 그냥 뭐 추적자 하나씩 찍을 뿐.
예.
이거 이외의 판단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일꾼도 추가로 지금 늘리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본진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저거 일지뢰 지금 가는 거.
예. 여기서 좀, 아, 지뢰 하나 떨어지는 순간.
네, 이건 GG를 받을 수 있는 지뢰죠!
못 봤어요.
네, 한 방만 터지면 되거든. 아우, 5kill, 5kill.
아우, 4kill, 5kill.
아, 점점 꿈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해병으로도 정리가 되는 상황이에요.
지뢰가 너무 많이 쌓였습니다.
예.
한두 개면 뭐 어떻게 막 유닛 던져줘가면서 막 지나치 컨트롤 해볼 텐데 지뢰 너무 많이 쌓였습니다.
자, 정찰도 안 된 상황에서 뽑은,
예.
오,
역대박 혹시?
네.
추적자까지 올라왔습니다.
추적자로 안에 그냥 같이 죽자! 이러고 추적자가 쑥 들어가가지고 역대박 노리면, 네.
예.
그러면 이제 건설 로봇 체력은 잔뜩 빠질 수 있죠.
여기 하나 이것도 쿨, 아, 이건 보고 정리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뭐. 네. 아하!
저 지뢰 하나 떨어진 거 어떡합니까?
네.
막아낼 수가 없죠. 테크 타워 올려서 하거나 아니면은 예언자 보내거나 해야 되는데.
네. 바이킹이 무빙 shot 깔끔하게 하면은 공허한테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이속, 공속이 둘 다 막 결코 밀리지 않기 때문에, 예, 뒤로 빼가면서
하나 또 여기 지뢰 있고요.
예, 엔딩 툭툭 치죠, 옆에서.
아, 아래쪽에 좀 그래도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짜내고 짜내서 예언자 하나 추가하고 있거든요.
네, 이 생산 건물이 프로토스는 지금 적진 지역이 하나고 테란은 지금 생산 건물이 3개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씩 하나씩 계속 나오잖아요.
예.
해병 하나 나오고 바이킹 하나 나오고 지뢰 하나 나오고 이러니까 이게 막히는 거예요. 예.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어우.
어이구, 건설 로봇 하나는 같이 죽었네요.
네.
체력 좀 떨어져 있던 녀석.
자, 예언자를 하나 지금 짜내긴 했습니다만.
네, 예지를 켜고 마지막으로 지뢰 점사를 해보겠다는 생각이죠. 쿨 뽑힌 지뢰 예지 켜고 맨 마지막에 맨 가에 있는 거 저거 쿨 뽑힌 거 봤으니까 저거 하나 점사하고, 바이킹이 보이면은 공간변을 키고 잽싸게 점사하고,
아, 하나 점사, 아, 둘 다 점사.
아, 체제.
제재.
GG 경기 끝났습니다. 최용화 선수의 이 작전, 초반찌르기 그 작전이 최지성 선수가 뽑아낸 지뢰 하나에 막혔습니다.
아, 네. 아, 진짜 최지성 선수도 방금 이제 좀, 아, 뭐야 하면서, 아, 이번에 운이 좋았다라는 생각을 좀 스스로 할 것 같아요.
아, 예.
왜냐면은, 선가스라면서 선지뢰를 이렇게 만들어두고 이것도 참 보기 힘든 플레이인데 상대방이 그에 맞춰서 진짜 5분 5초에 예언자가 떠서 이건 그냥 일반적으로 했으면은 그냥 건설로봇 10개 잡히고 끝나는 분위기인데 지뢰 하나가 거기서 진짜 큰 일을 했습니다.
예. 와. 그렇죠. 예. 그것도 지뢰 근처까지 빠졌던 해병의 역할도 엄청 대단했어요.
해병이, 예.
예, 액션이 살기 위한 그런 몸부림.
네.
설마 여기에 지뢰가 있을 거라는 건 생각도 못하는 그런 움직임이었어요.
네. 사실 그 해병은 어디로 도망가도 죽습니다.
아, 그렇죠.
그죠?
펄서원선 DPS 옆에 추적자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해병이 이길 생각 전혀 못하고 나는 죽었구나 하지만 범인은 예언자 이렇게 마지막에 막 피에 묻은 손으로 이렇게 막 쓰고, 네, 결국
예. 그렇죠. 거기, 아, 진짜 거기서 추적자만 터졌어도 예, 예언자가 대박을 칠 수 있었던 상황인데요.
네. 네, 해병이 거기까지 못 갔으면 진작 죽고 가는 길에 죽었다면은 예언자는 바로 건설로봇 쪽으로 날아갔겠죠.
예. 예.
그러면 안 죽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지뢰 빼들고 오는 거 점사하면 되고.
예.
야, 근데 마지막에 진짜 참 <laughs> 이게 그러니까 올라갈 사람은 올라가고, 예, 내려가고 <laughs> 네, 떨어지고 이렇게 패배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 딱 패배를 했어요.
아, 진짜? 예. 아. 네. 자, 마지막에 행운의 여신 최지성 선수의 손을 들어주면서 가까스로 살아 최종전 갑니다.
예. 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최지성 선수가 이제 저그 어윤수 선수를 최종전에서 맞이하게 되겠는데, 최지성 선수가 원래 토스전이 세고 저그전은 좀 약점이다라는 이미지가 있었으나 시즌 파이널을 거치면서 저그전은 굉장히 잘한 모습을, 예, 계속 보여주면서 우승을 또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 저그전, 과연, 예, 순간 반짝이었는지 일취월장한 기량이 있었는지 요번에 다시 한번 더 증명의 장을 맡겠네요.
네. 네, 잠시 후에 저희는 최지성 어윤수 선수의 최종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Making me dizzy, am I holding too tight? Freeing this pity in search of.